할렐루야. 오늘 예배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12장 10절에서 13장 18절까지 제목은 벧엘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항해 중인 배가 있습니다. 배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침반입니다. 맑은 날에는 그냥 지형이나 별자리나 보고선 방향을 잡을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날 폭풍이 몰아치거나 안개가 자욱해서 앞이 보이지 않는 그때에는 나침반이 없이는 길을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선장이 나침반을 무시하고 자신의 감각이나 감정에만 의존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배는 갈 길을 잃게 되고 표류하게 되고 거친 파도에 휩쓸려 위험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출발했지만 어느 순간에 현실의 폭풍 앞에서 나침반이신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그것을 믿고 따라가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 또한 그런 길을 걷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기근이라는 현실을 맞이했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취한 행동은 나침반을 내려놓고 애굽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다시 부르시고 벧엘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는 아브라함의 여정을 통해서 믿음의 방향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의 삶의 나침반을 다시 하나님께 맞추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기근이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그가 보기에도 그 땅을 보아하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음을 판단할 수 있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러한 풍요로운 땅이 아니고 굶주림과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는 곳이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브라함이 깊은 수심에 빠지게 되겠죠. 여기가 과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이 맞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내가 복의 근원이 되겠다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죠? 근데 내가 복의 근원이라고요? 그런데 이게 뭔가요? 내가 가족들은 어떡하라고요? 나를 믿고 따라왔는데 얘네들은 어떡해요? 내 종들은요? 내 가축들은요? 다 굶어 죽게 생겼잖아요. 가장의 삶의 무게가 굉장히 더 컸을 것 같아요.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다. 그래 결심했어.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얼굴을 등에 돌리고 스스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 더 이상 아브라함은 나침반을 외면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자. 믿음으로 시작된 여정이었지만 현실의 삶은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출발한 사람도 때로는 크고 작은 현실의 벽 앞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별명을 가진 아브라함조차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의 삶과 동일한가요? 그렇지 않은가요? 믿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잖아요. 그리스도를 믿고 믿은 후에는 우리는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믿음으로 결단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커다란 현실이 내 앞에 닥치면 어떠한 행보를 우리가 보이고 있습니까? 기도보다는 생존을 선택하고 말씀보다는 타협을 선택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현실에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본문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애굽까지 내려갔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를 보고 깊은 수심에 잠깁니다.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내 아내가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아름다운데 왜 웃어요? 애굽 사람들이 당신을 보면 나를 죽일 수 있잖아요. 당신은 살리고 나는 죽일 수 있습니다. 여보, 여보, 제발 내 누이라 해주세요. 굉장히 아브라함은 간절하게 아내 사래에게 부탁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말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정말 쌈싸먹었고 그 안에 믿음도 사랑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무엇이 그를 지배하고 있습니까? 오로지 두려움과 자신의 안전만 생각할 뿐이었습니다. 그 결과 어떠했습니까? 그 결과 아브라함이 인간적으로 생각했던 그 예상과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니까 애굽 사람들이 사라의 미모를 보고선 칭찬을 합니다. 반해버려요. 그런데 그 사라의 아름다움이 바로의 귀까지 들어갑니다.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그 대가로 아브라함은 자신의 안전을 지키게 되었고 양과 소와 낙타와 같은 많은 종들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넘기고 풍요를 얻었지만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었을까요? 아마도 전전긍긍하면서 끙끙 앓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아브라함의 그 행동에 대한 어떠한 그 심리적인 상태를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기도를 했다, 어떤 행동을 했다라는 그런 묘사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날 하나님께서 사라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바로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와의 관계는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거짓말은 자신의 안정과 풍요를 보장받았을지는 모르지만 애매하게 주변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징계로 사라를 돌려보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그 순간 하나님이 없는 사람과 똑같은 선택을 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위기의 순간에 십자가가 아닌 자기 힘을 붙드는 우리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시고 사라 또한 온전히 보존하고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 속에서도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왜 그럴까요? 십자가가 바로 그런 실패자들을 위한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수치와 부끄러움이 있는 그것들을 안고 아브라함이 애굽을 떠나게 되었습니까? 떠나게 됩니다. 어디를 향하여 떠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나와 처음 하나님을 예배하던 그 장소 벧엘과 아이 사이로 돌아옵니다. 거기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잖아요. 우여곡절 끝에 믿음의 자리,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넘어짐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는 것입니다. 실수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벧엘을 기억하고 그곳으로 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브라함의 다음 행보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예배는 아브라함에게 다음과 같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습니다. 13장을 보면은 아브라함과 롯의 이야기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을 주셔서 풍족하게 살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들이 가진 소유가 너무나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살기에 너무 비좁았죠. 그래서 당연히 그들의 목자 사이에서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고백을 보면은 그 신앙적으로 얼마나 성숙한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이 굉장히 나아졌죠. 이전의 상태였다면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야, 내가 형인데 내가 먼저? 형? 맞나? 어? 조카니까 조카면은 작은 아버지야? 내가 작은 아버지인데 내가 어른인데 내가 먼저 선택할게. 너 나머지 가져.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자신의 안위와 욕심보다는 믿음으로 양보하는 것을 본문 속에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롯은 어디를 선택합니까? 여전히 신앙이 없는 그런 상태죠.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과 풍요를 선택했어요. 반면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주께 맡기며 선택권을 롯에게 양보를 하게 됩니다. 벧엘 이후에 아브라함은 영적으로 성숙해졌어요. 근데 롯은 보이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잠깐 복선이 깔리죠. 나중에 있을 소돔과 고모라 사건에 복선을 까는데 롯이 눈을 들어 바라보니까 여호와 동산 같대요. 애굽 같대요. 굉장히 풍요롭고 비옥한 정말 좋은 땅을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런 땅이 소돔과 고모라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그 땅을 롯은 선택했지만 하나님께서 평가하는 것은 그곳은 악하고 큰 죄인들이 넘쳐나는 곳이다 라고 짧게 평가를 하고 지나갑니다. 롯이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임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동서남북 언약을 확증해 주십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6절이 동서남북 언약이에요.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애굽으로 내려갔던 그에게 침묵하셨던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다시 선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믿음은 선택의 결과가 아니라 관계의 회복에서 시작합니다. 믿음은 내가 스스로 선택해서 만들어내는 결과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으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결과로 생겨난 것이죠. 오직 은혜입니다. 아브라함이 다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셨고 여전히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에 화답이라도 하듯이 헤브론의 그 마므레로 옮겨가서 또다시 제단을 쌓았습니다. 믿음이 있다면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며 예배의 자리에 다시 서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주의 말씀을 따라가다가 애굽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이 아니라 두려움이 선택을 하게 하고, 기도가 아니라 나의 판단이 앞서게 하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 있는 그 자리. 그렇다면 다시 벧엘로, 다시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주님이 계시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에 있어야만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나는 껍데기로 사역했다. 예수님의 생명과 보혈 없이 설교했고 기도의 능력 없이 메시지를 외쳤다. 공부와 이미지 관리를 앞세웠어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그런 본질적인 거에 집중하는 것보다 외형적인 거에 집중을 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에 그 목사님은 운동장 가장자리에 홀로 앉아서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 마음을 살펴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중에 목사님은 이러한 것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자신의 그 위선과 이 껍데기 같은 신앙을 깨달았고 하나님의 나침반이 다시 작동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는 삶으로 증명되는 복음, 기도로 세워지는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나침반을 어디에 맞춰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맞추는 그 순간 우리의 잃어버렸던 방향이 회복되고 무너진 예배가 다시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스스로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뭐라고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돌아가야 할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가 실패했음을 고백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고 선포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애굽에서 돌아갈 시간입니다. 다시 벧엘로, 다시 주님의 임재로, 다시 십자가 앞으로 어떻게 돌아갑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고 기도와 말씀 충만으로 벧엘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당신의 나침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